<laughs> 못 들었어.
여기 낙사 없으니까, 음,
어.
뭐 하지? 저 윈스턴 할까요?
여기는, 여기선 제가 이거 할게요. 윈스턴 하셔도 돼요.
저 윈스턴 해도 돼요? 윈스턴 할게요.
네네네.
뭐하지? 아나, 아나 해볼까? 저 요, 이 맵에서 아나 안 해봐서.
네, 뭐 자유롭게 하세요. 삼딜, 삼탱도 괜찮고,
삼탱 원딜 할까요?
네, 삼탱 원딜도 괜찮아요.
삼탱 원딜?
삼탱 원딜도 괜찮아요.
어, 루시우 나쁘지 않은데?
루슈?
루시오 좋아요.
부담스러워서.
아,
아, 루시오 좋아요.
루시우 약간 딜 기능도 하니까.
네.
아, 근데 이번에 쟤네도 디바 있으니까 우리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고.
아, 그, 어.
근데 솔저 못하는데.
그럼 아서가, 아서가 루시오로.
아, 솔저.
네네네.
아선, 아서님이 루슈?
루시우 괜찮으세요?
네. 어, 야.
Good. 완전 좋다.
아, 이거,
아서, 아서 웬만한 거 다 하니까.
이거 딜이 너무 딸릴 것 같은데.
어.
아, 괜찮아,
근데
저랑,
괜찮아.
아서님도, 아서님도 딜 하시면 되니까 같이.
여기 오른쪽으로 다 왜 다 따로 가, 이거?
이리로 가요?
아, 이거 정면, 정면 가죠.
오른쪽, 아, 왜 이렇게 따로 가요?
여기 안 가요? 이 정면 가요?
왜 탱커랑 다 따로 가요?
어디
어디로 가?
정면, 정면 가요, 정면, 정면, 정면.
가는지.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 가요, 정면.
오케이.
라인님 따라오세요.
라인 어딨어요?
얘네도 정면 왔다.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오케이, 오케이.
디바 윈스턴하고 올라가서 디바 잡아요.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확인.
왼쪽 맥크리 몰아, 윈스턴님.
저 물러갈게요.
같이 가요.
아, 안 돼. 나 벌써 봤다.
맥, 맥.
벌써 봤어요. 들켰어, 들켰어.
윈스턴 뛰었어요. 상대 윈스턴.
여기, 여기, 루시우 물어요, 루시우.
윈스턴, 윈스턴 눕혔어요.
아나, 아나 물자, 아나. 아, 잔다. 자요.
네네.
확인, 확인. 메카, 메카.
디바, 디바 메카 컷.
메카 터졌어요?
저 아나 좀 물러갈게요. 디바님 아나,
네.
애들 다 딸피, 딸피, 딸피.
저 아나 물러왔어요.
겐지, 겐지 딸, 겐지 딸.
아나 물고 있어요. 아, 여기 나 죽겠다.
여기 윈스턴, 윈스턴 딸피,
윈스턴 똥피.
윈선, 아.
윈스턴, 윈스턴.
어, 막았는데.
나이스.
안 막힌다, 이게.
윈스턴 딸, 윈스턴 딸, 윈스턴.
거점.
네.
거점 우리 거, 거점 우리 거. 이제 방어만 하면 돼, 방어만 하면 돼.
좀 먹고.
여기 루시우 잡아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우리 삼탱이라 애들 쉽게 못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저 힐 좀 켜주세요, 힐.
어, 가셨네. 지금 비트 팔십육.
쟤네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오른쪽, 오른쪽.
네.
석양 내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석양.
어디야?
석양 어디야?
그냥 어디? 아이고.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윈선 힐 밴. 윈선 케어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아나 물었어요.
네.
여기 오른쪽에 윈선 있는데 케어 가능해요?
네. 지금 힐 주고 있어요.
감사해요. 아나.
잘했어요, 잘했어요.
메카 터졌어요?
아나 물고 있어, 아나.
저도 메카 터졌어요.
아나.
방벽 깨져요, 방벽, 방벽.
디바, 디바.
윈스턴 딸, 윈스턴 딸.
아이고.
잘랐어, 잘랐어.
아, 내 궁.
방 안에 아나, 방 안에 아나. 나이스.
힐, 힐. 라인 힐, 라인 힐.
송하나 물어요, 송하나, 송하나.
힐, 힐 주고.
집 물어야 돼, 송하나. 아, 살려두자, 그냥. 그럼.
맞아. 어차피 제 궁 채워야 돼서.
나와요, 나와봐, 나와봐.
빼야 돼요.
아, 잘 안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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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메카 탈 텐데.
우리 이겨, 이겨, 이겨.
타, 타도 돼, 타도 돼.
어차피 죽어도 메타니까, 메카니까.
맞아. 어차피 들어오는 건 그거니까.
디바님 뭐, 잊지 말지.
네. 저요? 저 뭐 딱히 할 거 없어. 뭐 말해드릴까요?
윈스턴 뛰었어요?
윈, 윈선, 윈선.
딸피인데, 딸피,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볼게요, 아나.
아, 저 잘렸, 아나
끊어봐요.
아, 좋아.
잘렸어요, 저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한번 내주고, 한번 내주고.
우리, 아나 물어, 아나 물렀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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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 수 있어, 밀 수.
아이고.
아나 물고 있어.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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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너무 시끄러웠다. 죄송해요.
아, 우리, 아, 우리 힐러 없다.
아이고, 최대한 비볐으니까 이거 구십구
아,
이거
까지 가지고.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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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한 번만 더 가요, 우리.
아, 빼기만 하면 돼.
빼요.
우리 이제 한 번만 뺐으면 끝나거든요?
빼요, 빼요.
같이 가요, 같이.
모여서 가요, 모여서.
모여서 오케이.
같이, 같이.
저 아직 안 왔어요.
여기 이 위치,
네.
네.
저 있는데 와요. 라인 있는데.
디바 아직 제 아니에요. 디바 왔어요.
라인 있는데 와요.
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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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모이면 가, 다 모이면, 다 모이면, 다 모이면.
전 아직 뽕 차면,
다 보이면 다 보이면.
다 모였, 다 모였어요.
그래, 다들 궁 얼마나 남았어요, 궁?
가요, 가요, 가요. 이제, 이제 가.
저 육십육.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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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지금.
왼쪽, 왼쪽.
오른쪽 이 층 겐지.
왼쪽. 오케이.
여기 윈선 왔어요. 윈선 물리고 가자. 갖고 가자. 이거 갖고 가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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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힐이 없.
아이고.
반피야.
뭐야?
아나 물어요, 아나.
아나 물고 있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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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케어가, 케어가 안 된다.
아나 딸피 컷. 우리 디바 케어 좀, 우리 디바 케어, 케어 좀, 우리 디바. 우리 디바 거점 하네.
우리 아나님 물리고 있어가지고.
고고고고. 아이고.
그만 갈게, 그만 갈게.
거점 먹어요, 지금.
겐지 좀 물게요, 겐지.
네.
아, 메카 터졌어요.
아, 죽었다. 나이스! 왼쪽에, 왼쪽에 맥 봐요.
아이고, 저 자요, 저 자요. 아, 나-
왼쪽에 맥 케어 좀. 우리 맥, 우리 맥.
루시, 루시오, 루시 딸피.
아이고.
아, 루시오 미쳤다.
아, 아, 나 잘렸어.
루시오.
궁 있어요. 윈스턴 궁 있어요.
아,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지금 저희 아나 잘렸어요?
왼쪽에, 왼쪽에. 우리, 저쪽 아나, 왼쪽에 딸피, 왼쪽에, 왼쪽에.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나 죽었다.
Nice, nice, nice.
루시우 컷! 루시우 컷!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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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에 있어요, 거점에.
거점 이겨봐요, 이겨봐.
저 좀만 밀면 돼, 좀만 밀면 돼.
아, 피가 다밖에 없어요.
아이고, 맥크리, 맥크리 개피.
뭐야? 어, 들어가요, 들어. 나이스.
디바 깨웠다.
우리 아나 물려요. 아나 케어해주세요.
저 물렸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거점, 거점. 메카, 메카 딸피. 메카, 메카.
겐지 개피.
메카 이제 매트릭스 없어요, 쟤네 메카.
너프. 겐지 보는 중.
아이고, 루시오 힐 안 돼요? 루시오.
아, 저 뽕 있는데.
루시우 뽕 받았다.
메카, 메카 봐요, 메카.
아유, 겐지 개피인데, 겐지 봐요, 겐지, 겐지.
상경.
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잡았어, 잡았어.
송 하나만 봐요. 거점 안에 거점 하나만 보면 돼.
하나 아웃, 하나 아웃, 하나 아웃.
거점만 봐요, 거점.
루시우 봐요, 루시우.
컷, 컷.
잡았어, 잡았어. 여기 오른쪽에 맥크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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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아, 힘들어.
힘들었죠.
아, 아나 연습 진짜 해야겠다. 나 되게 많이 잘려.
아.
자, 이제는 괜찮다.
아, 저 근데 너무 많이 잘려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거기 아니에요? 그 낙삼이에요?
낙사맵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낙사맵 아니고, 그, 뭐야.
어, 그, 아, 아니네.
낙사도 있긴 한데, 중앙 신전.
이속 탔어요, 가요, 저희 겨, 거점에서 싸워요, 거점에서.
거점으로 들어갈게요.
네, 바로 바로 직진, 바로 직진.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얘는 바로 거점 들어온다.
디바님 머물지 말씀해주세요. 겐지 일단 물고 있어요.
우리 왼쪽에 윈스턴이랑 디바.
왼쪽에 우리 물, 우리 우리 물렸어요. 우리 우리 뒤로 와, 뒤로 와.
아, 저, 뒤, 뒤에 윈, 뒤에 디바.
아이고.
얘네 뒤로 쑥 들어왔어 지금. 디바 케어 좀. 우리 디바 케어 좀.
확인, 확인.
겐지 컷!
저희 거점,
쟤네 디바 쫓아가요. 쟤네 디바, 쟤네 디바.
아, 디바 안 돼. 먹었어, 먹었어.
지금 거점 먹고 있어요.
네.
루시우 물고 있어, 루시우.
아유, 뭐야.
우리 디바. 우리 디바 터졌어요.
윈선 딸피, 윈선 딸피.
윈서만 피, 윈서만 피, 윈서만 피.
나이스, 나이스.
일도 짤, 일도 짤.
디바 딸피. 디바 메카, 메카 딸피인데.
나이스.
오케이. Good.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겐지다.
우리 많이 늘었어. 오늘.
정면에 맥크리.
확인.
윈스턴 뛰었어.
뛰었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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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터진다, 디바
겐지, 겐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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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터진다, 디바 터진다, 디바 터진다. 겐지 물게요, 겐지.
아나 뭐라요, 아나.
겐지 물어요, 겐지.
아나 컷. 아, 아나 컷, 아나 노컷,
아, 지금 저 맥크리
컷,
아나 노컷.
물렸어요.
컷.
저희 아나 잘렸어요.
왼, 왼쪽에 맥크리.
아나 컷.
얘네 다
아이고.
루시우 무는 중.
잡아요, 얘네 다.
컷.
루시우 컷!
윈스턴 보세요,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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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서만 피, 윈서만 피, 윈서만 피.
나이스. 우리 디바 케어 좀.
윈스턴 짤, 윈스턴 짤.
나이스.
우리 디바, 우리 디바 거점하네.
지금 저희 아나 없어요.
여기 거점에.
또 있어요?
저, 저 좀.
어디, 어디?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안녕하세요. 아밀레.
<laughs>
저 뽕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우리 궁 많아, 우리 궁 많아, 궁 많아. 아껴놔, 아껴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맥크리가 옆으로 돌아오면서 저 자르고 그러거든요.
네네네.
아, 저 힐 좀, 루시우님 어딨지? 그 근처 가서.
루시우 여기 이 층에.
어, 우리, 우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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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 장벽
여기 이 층에 있어요.
저 아나 케어 좀 해주세요.
깔아놨어요.
공, 공, 썼, 공 썼어요, 공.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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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겐지 물고 있어요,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나 이거.
라인, 라인
석양.
석양, 석양.
없어요, 라인 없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나 보는 중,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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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디바 힐 밴.
디바, 디바, 메카, 메카.
뭉차고 있어. 아,
뒤에 루시우, 저희 거점에 루시우 있어요.
아, 우리 루시오 개피.
루시우 힐 밴.
아,
컷.
아.
겐지 물게, 겐지 잡을게. 겐지 컷!
컷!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아, 나 끝까지 버티고
아, 아, 우리 압승,
예이.
이겼어.
압승.
아.
아, 압승, 압승.
이거 완전 압승인데?
아.
어.
오.
네, 반전님 윈스턴 잘하시는데?
오, 대박.
진짜 잘해. 나보다 잘해.
그러니까.
나보다 잘해.
스파이크님 라인 잘하셔.
맞아. 스파이크님 라인을 잘하셔. 뭐지, 이 부끄러운.
아, 다들, 와, 누구 줘야 돼?
와.
아.
아서 주자.
아, 맞아. 우리 막내.
맞아, 맞아, 맞아.